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우리 유튜브 라이브를 좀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 오늘은 제가 좀 관심 있는 주제인 그 인공지능 시대에 앞으로 아이들의 어떤 핵심 역량, 또 우리 아이들은 좀 어떻게 키워야 될까, 그런 주제 중에 하나, 최근에 제가 좀 인상 깊게 본 그 영상을 중심으로 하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말씀드릴 제목은 자산 코인화 시대에 기획력이 있는 아이들이 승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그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라는 책의 저자이고, 우리나라에서 그 비트코인 및 가상화폐 뭐 이런 또 스테이블 코인 이런 분야 요즘 이제 굉장히 핫한 주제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이제 최고 그 권위자이고 전문가로 알려지신 우리 오태민 작가님은 최근에 제가 웅달책방이라는 우리 경제 채널에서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 이 책을 소개하는 내용에서 이제 쭉 이제 앞으로 시대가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그런 것에 관련돼서 이제 말씀 나누시는 가운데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앞으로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 더 발달하고 이제 지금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그러죠. 미국이 국채가 너무 빚이 너무 많으니까 그것을 이제 국채를 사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를 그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전 세계 어느 국가에 있는 사람들이든지 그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확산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이제 스테이블 코인화라든지 또 뭐 블록체인 기술이 이제 점점 많이 발달하면 앞으로 이제 나타나게 될 미래 현상 중에 하나가 자산의 토큰화라고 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 집 전체를 사야 되고, 주식도 이제 한 주 뭐 이게 300불이다 그러면 300만 원, 300불을 내고 이제 전체를 사야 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자산 토큰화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일종의 지금도 이제 그 RWA라고 하는 그런 이제 분야가 있다라고 그러는데요. 그 자산 토큰화가 되면 뭐 내가 강남에 있는 집도 지금은 이제 내가 뭐 몇십억 원이 있어야지 이제 집 한 채를 살 수 있다라고 그러면 그 토큰화된 자산이면은 내가 자산의 일부를 내가 뭐 일종의 코인으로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실제 거주하고 등기가 돼 있는 그런 분은 그 전체를 다 소유할 수 있지만 나도 그것의 일부를 가질 수 있고, 만약에 그 집값이 오르게 되면 그 나의 코인, 가지고 있는 그 자산 코인의 가치도 증가하니까 집주인뿐만 아니라 또 공동으로 그 같이 내가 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올릴 수 있는 이제 이런 이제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모든 게 이제 앞으로는 그 자산의 토큰화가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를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곳이 그 블랙록이라고, 우리나라에도 최근에 우리나라를 뭐 대통령도 미국에 방문해서 그 블랙록 CEO를 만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래리 핑크라고 하시는 분, 그분이 뭐 일경 몇 천조의 이제 자산을 이제 운영하시는 분인데, 블랙록의 앞으로의 그 미래 전략이나 목표 중에 하나도 바로 이 모든 자산의 토큰화, 지금 이제 주식이라든지 채권 같은 경우도 다 토큰화 해가지고 자산의 토큰화를 이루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장기적인 목표라고 그러는데요. 이제 이런 이제 결들이 이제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제 벌어지게 될 미래의 현상이 뭐냐면, 이거 이제 저는 이제 이 내용을 들으면서 아무래도 제가 이제 교육 쪽에 관심이 있고 교육 전문가다 보니까 이거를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라든지 앞으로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이렇게 또 설계하거나 또 진로 지도를 하는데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자산 토큰화가 되면 자기만의 확실한 스토리와 강점, 기획력만 있으면 어떤 의미에서는 돈은 전 세계에서 얼마든지 이제 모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리 넷플릭스 영화가 굉장히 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K-팝 데몬 헌터스라든지 아니면 그 이전에도 오징어 게임도 이제 유명해졌는데, 넷플릭스에서 지금 하는 오징어 게임이나 뭐 K-팝 데몬 헌터스에서 우리나라 기획자들, 또 뭐 K-팝 데몬 헌터스는 뭐 정확히 말하면 그 한국계 매기강 그 감독인 거죠. 뭐 그런 이제 역량 있는 그런 영화 감독들이 넷플릭스한테 돈을 굉장히 많이 받는 거죠. 그 영화를. 그 아이디어는 좋은데 다른 이제 영화사 같은 데서는 자금이 없으니까 그걸 지원하지 못했던 거를 넷플릭스는 아이디어만 좋고 이게 만약에 흥행 가능성만 있다면 얼마든지 투자를 해줄게. 몇천억, 몇백억 이렇게 투자를 해줄 테니까 뭐 영화를 만들어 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로 그런 경쟁 생태계를 구축하고 또 이제 잘 좋은 작품이 나오면 그게 인기를 얻어서 이제 이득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인데, 넷플릭스만 해도 사실은 만약에 오징어 게임에서 굉장히 흥행 대박이 났다. 그래도 이 앞으로의 그 영화에 대한 사용권이라든지 거기에 있는 뭐 캐릭터라든지 뭐 이런 부가가치적으로 상충되는 모든 게 있잖아요. 그런 많은 그런 경제적 이익들이. 근데 이거를 감독님이라든지 시나리오 쓴 사람들은 전혀 가져가지 못하는 거죠. 넷플릭스한테 이제 그 처음에 목돈을 받고 다 그거를 이제 무슨 판권이라든지 아니면은 저작권 같은 거 이제 판 상황이 되니까 그걸 이제 이후로 넷플릭스는 계속 그거를 이용해서 파생적인 뭐 캐릭터 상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뭐 도서 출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정작 그 아이디어를 내고 영화를 만들었던 그 사람들은 이제 가져가는 이득이 처음에 이제 받았던 넷플릭스로부터 받았던 그런 어떤 제작 비용, 그런 뭐 보수 이 정도 이제 밖에 없는 상황인데, 만약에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몇 가지 성공적인 작품을 냈던 그런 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신생 감독이라든지 독립 영화 제작 경험이 있는 감독이라고 그러면 이제 스테이블, 이 아까 자산의 토큰화 시대가 되는 시대가 되면 지금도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러이러한 아이디어가 있고 내가 이러이러한 그 작품을 만들었는데 다음번 작품은 넷플릭스한테 받아가지고 전체를 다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크라우드 펀딩을 해가지고 이런 작품을 만들려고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투자하세요. 근데 그게 지금은 여러 가지 복잡한 여러 가지 절차도 있고 그랬지만 이제 앞으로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굉장히 발달하고 자산 토큰화나 블록체인 기술이 많이 되면 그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영화 투자하는 그런 시장의 그런 시장 마켓도 이제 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 가지고 나 그러면 이런 작품에 이 감독 굉장히 가능성 있는 감독이라고 봤는데 그럼 이 감독이 지금 투자하는 이거에 뭐 코인 10개를 내가 사겠다. 20개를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소규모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정말 이걸 투자적인 그런 관점을 갖고 아, 이분 다음번 작품 굉장히 시나리오도 좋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많은 금액, 뭐 100만 원, 200만 원 이상의 금액을 한번 코인을 사는데 한번 투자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 그런 부분에 그 자금이 모일 수 있고 이런 자금을 만들어서 또 이후에 이제 영화가 잘 되고 또 파생 상품이 생기고 그러면 그 이익을 온전히 그 제작자들이나 아니면은 그 투자한 사람들이 나눠 가질 수 있는 이제 이런 구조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런 다양한 이런 아이디어들이 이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되면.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들었던 부분이 오태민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이런 자산의 토큰화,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그 영화 이 펀딩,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토큰화뿐만 아니라 사람의 인생이나 미래도 토큰화할 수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한 아프리카의 어떤 한 소년이에요. 근데 이 소년이 굉장히 축구를 잘하거나 뭐 농구를 굉장히 잘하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 학생을 알려가지고 만약에 이런 부분을 이 학생이 이런 전도 유망한 학생이니까 이 학생의 미래에 투자하세요. 아니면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니까 나는 어떤 어떤 미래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한테 투자하시고 내가 발행한 토큰. 그러니까 개인이 이제 토큰을 발행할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제 앞으로. 그래서 나는 이러이러한 걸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앞으로의 나의 미래를 이렇게 토큰화 상품을 만들려니까 나의 미래의 가능성을 보시는 분들은 나한테 투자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신의 뭐 장학금을 모은다든지 아니면은 뭐 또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운동기구를 살 수 있는 비용을 마련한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한 시대가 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하나 생각났던 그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지금 영화 라이즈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거의 줄거리는 뭐냐면 실제 실존 인물을 이제 영화한 건데요. 야니스 아데토쿤보라고 우리나라에는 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 NBA 그 농구 선수거든요. 근데 나이지리아계 그리스 불법 체류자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어나기는 부모님은 이제 나이지리아 분이고 이제 어떻게 해서 그리스까지 이제 난민 이렇게 불법 체류자로 가게 된 거죠. 일자리가 없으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그리스에서 태어나고 그랬는데 불법 체류자 신분이니까 뭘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본인이 이제 농구 재능이 있다는 걸 발견하고 거기서도 이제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불법 체류자니까 그리스에서 이제 정식으로 취업 비자를 뭐 받는다든지 아니면 학교를 간다든지 뭐 이게 이제 쉽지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어떻게 에이전트들이 이제 좀 그런 비자가 자유로운 스페인으로 이제 가려고 그런 그 뭐 여러 가지 알아보고 그러다가 이제 미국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서 미국에 있는 이제 NBA 갈 수 있는 그 드래프트에 이제 참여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입단을 하게 되고, 이분이 이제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2021년에는 그래서 나중에 밀워키 벅스라는 팀으로 이제 입단하게 됐거든요. 근데 밀워키 벅스를 50년 만에 우승을 팀을 만듭니다, 이 선수가. 그리고 그 2021년 대회 때 그 NBA 최종 우승을 밀워키 벅스가 했고, 파이널 NBA를 이 선수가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이제 받게 되죠. 근데 야니스 선수 같은 경우는 2023년에 밀워키 벅스하고 그 3년 계약을 맺었는데 계약금 규모가 1억 8,600만 달러, 우리 한화로 말하면 2,600억 원, 1,400원 정도 환율로 하면 2,600억 원 정도거든요. 연봉이 866억대 계약을 이제 따내게 된 거죠. 근데 원래는 만약에 이런 이제 나중에 그 극적인 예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그런 에이전트다, 무명 에이전트인데 아프리카라든지 아니면 이런 데 좀 그런 나라에 가가지고 굉장히 재능 있는 친구를 봤어요. 그 친구를 가능성을 보고 얘를 좀 많이 알려가지고 또 자금을 모아서 얘가 계속 뭐 운동을 할 수 있게, 뭐 예를 들어서 좀 골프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골프도 뭐 치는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고 그러는데 뭐 어디 가서 굉장히 골프 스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재능이 있는 그런 아이들 딱 만났다. 그러면 이 아이를 좀 키워주기 위해서 그런 자금을 모으고 그러는 부분들이 앞으로 미래 사회에는 이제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야니스 선수 같이 만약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866억대 그 연봉 받는 선수가 됐다. 그러면 가족들하고도 나누고도 만약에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그 에이전트랑 같이 협력해가지고 자기를 토큰화했다라고 생각하면 이 연봉 866억 중에서 자기한테 투자하셨던 나를 지지하고 투자했던 투자자들한테 한 뭐 반 정도를 준다. 그러면 이 어렸을 때 근데 뭐 이 선수한테, 그리고 이게 또 하나 그 재밌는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펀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이 야니스 선수 같은 어떤 촉망 있는 어떤 선수를 내 코인을 한 10개 정도 사뒀다. 근데 이 선수가 정말 나중에 뭐 근데 흐지부지 될 수도 있죠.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뭐 근데 10개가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의 저기는 뭐 그렇게 비싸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이 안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시장적인 상황이 생기겠죠. 미국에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뭐 촉망한 운동선수다. 근데 자기가 자기를 토큰화한다 그러면 초반부터 비싸겠지만 이런 이제 아프리카라든지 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나라에 그냥 또 그런 걸 기획해주는 에이전시들이 있다고 봐요. 뭐 이런 선수들을 개발해주고. 그래서 나는 그거 뭐 일주일 뭐 아프리카에 어떻게 보면 지금도 뭐 10,000원씩 기부하고 그러잖아요. 뭐 그런 정도 의미로 나는 어차피 10,000원 기부하는 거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운동 잘하고 또 가능성 있는 그 친구한테 한 달에 뭐 10,000원씩 후원금을 낸다라고 생각하고 그 선수가 발행하는 코인을 가지고 있었어요. 가지고 있었는데 이 선수가 뭐 10년 후, 20년 후에 정말 좀 스타 선수가 운동 선수가 돼서 굉장히 뭐 그 계약을 좋게 딴다 그러면 나름대로 그 안에서도 이제 이게 이익을 쉐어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가능성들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앞으로의 미래 시대에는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스펙을 잘 관리하고 또 이제 성실한 게 굉장히 중요하죠. 성실하고 또 유튜브를 통해서 잘 알리거나 아니면 좋은 에이전트들을 만나가지고 그런 걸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내가 돈이 없어서 뭘 못한다 이런 거는 이제 말할 수 없는 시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좀 잘 알려져 있지 재능은 있는데 또 그걸 펼치지 못하는 것들을 알아보는 그런 많은 사람들, 지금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게 그 연예기획사 같은 그런 회사들이잖아요. 거기서도 이제 가능성 있는 친구들을 우리나라는 계속 이게 어떻게 시스템화되고 그러니까 계속 이제 케이팝 스타들이라든지 뭐 그걸 할 수 있는 그 재능 있는 친구들을 계속 발굴해가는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하고 있고, 또 그런 걸 하는 전문적으로 하는 에이전시 회사들이 굉장히 이제 대기업으로 크고 뭐 그런 경우도 이제 많이 생기고 그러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런 뭐 블록체인 기반의 그런 자산 토큰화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에이전트들도, 그다음에 그런 에이전시 회사들도 이제 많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 가서도 이제 우리 아이들이 재능을 펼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을 기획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가 되는 때에 있어서 아이들이 가져야 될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교육적인 시사점은 뭘까라고 하는 걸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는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는 게 이제 점점 중요해진다는 거죠. 저는 요즘 점점 많이 생각되는 게 이제 어설프게 뭐 이게 공부 조금 하고 운동 조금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를 하면은 이제 안 되는 시대가 점점 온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기가 제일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에 10년 이상 해서 그 안에서의 어떤 노하우, 그다음에 그 안에서의 어떤 실패 경험, 그다음에 성공 경험들, 이런 것들을 많이 쌓아가는 그런 경험들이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에 강점이 있다라고 그러면 그런 공부 쪽에 강점을 해서 더 잘할 수 있게 해주고, 그게 아닌 것 같다, 이쪽에 재능이 없다라고 그러면 하기 싫은 거 억지로 이렇게 많이 시키고 에너지나 뭐 시간, 비용 같은 걸 이렇게 낭비하는 것보다 자신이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에 더 많은 시간과 또 경험을 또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역시 이제 성실함이거든요. 이게 지금도 그런 얘기 많이 좀 원텐 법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뭔가 그러니까 탁월한 정도의 어떤 성과를 내는 정도의 재능이나 강점이 되려면은 한 10년 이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년 이상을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런 성실함, 근성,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그런 부분을 또 할 수 있는 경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근성이죠. 근성은 이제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멘탈이라든지 강한 좀 헝그리 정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자기가 잘하는 분야의 또 전문가들이나 어른들을 많이 만나는 경험들을 하고 뭐 대회 같은 데도 나가보고 뭐 이러면 그런 부분들이 많이 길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이제 기획력이죠. 이걸 또 알리고 홍보하고 알리는. 근데 이제 지금도 유튜브라든지 뭐 여러 가지 채널도 있고 앞으로 미래 사회에는 좀 그런 것들을 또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에이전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자기 가장 뭐 개인적인 차원에서 노력해야 될 거는 자신의 강점을 개발하고 성실하고 또 근성을 키우는 이제 이런 데에 또 시간과 에너지를 더 많이 쓰는 게 이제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영상은 제가 지금 라이브로 해서 그 링크를 지금 우리 올리고 난 다음에 좀 올려드리긴 할 것 같은데요. 웅달 책방이라고 하는 그런 유튜브 사이트에 최근에 올라온 영상인데 강남 아파트 말고 앞으로 4년 이것을 꾸준히 뭐 이런 제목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비트코인과 앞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그다음에 자산 토큰화에 대해서 이제 오태민 교수님이 설명하는 그 영상인데 그걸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오태민 교수님이 그 한양대에 있는 비트코인 화폐 철학과라는 데서 대학원 수업을 한 내용, 대학원생들하고 그 내용을 지금 책으로 펼쳐낸 거거든요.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책을 뭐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추천 도서로는 저는 이제 요즘 많이 좀 생각하는 게 우리 위대한 나의 발명 강점혁명이라는 그런 책이 있죠. 청림출판사에서 나온 그런 강점에 관련된 그런 책이고 또 하나는 원띵이라는 책을 저는 요즘 많이 좀 생각하거든요. 다른 여러 가지를 잡다한 거를 많이 잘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갖게 하는 것보다 한 분야 가장 중요한 것 그거에 이제 집중하고 또 거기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역량이 이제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책을 또 하나 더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재능이라고 하는 게 지금도 이제 아까 야니스 선수처럼 이제 극적인 사례 같은 걸 조금 얘기를 하지만 우리도 뭐 예체능 같은 데서 예를 들어서 뭐 한 10대 때 데뷔하는 가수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재능은 그냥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드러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또 이런 대부분 이제 이런 예화들을 말씀드리다 보면 연예계라든지 뭐 아무래도 극적인 사례를 이제 말씀드리기가 그렇지만 연예계나 스포츠계만 해도 사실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하죠. 그 안에서 프로 선수가 되고 또 탁월한 그런 뭐 고액 연봉을 받는 뭐 예를 들어서 미국만 해도 메이저리거가 되면 이제 엄청난 연봉을 받지만 그 메이저리거를 꿈꾸고 도전하는 마이너리거들이 엄청난 거잖아요. 그 부분들이 막 90% 이상 되고 메이저리거는 10%도 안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그 뭔가 그 과정에서 다른 자기가 좋아하고 또 그 관심 있는 부분들을 하면서 꿈을 키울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이제 앞으로 미래에 또 중요한 역량이 아닐까 싶고, 특히 인공지능 시대에 그런 로봇이라든지 아니면 AI에 의해서 일자리가 대부분 대체되는 시대에 점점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 뭐 스포츠나 예체능 이런 부분들은 더 인제 더 필요한 부분이 더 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뭐 본인의 취미 차원이라든지 행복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의 또 뭐 키워주는 것도 인제 의미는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하여간 뭔가 이게 업적을 내는 탁월한 재능 정도 수준이 되는 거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또 우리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그 재능도 애매하고 가능성도 없는데 많은 시간 뭐 10 년, 20년 청소년기를 막 쏟아부으면서 뭐 문제집 푸는 공부를 하거나 암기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 가능성이 있는 분야들을 다양한 경험을 해 보면서 자기가 몰입하고 또 그 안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 근데 결국은 인제 뭔가 성과를 내려면 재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재능은 부모가 길러주는 영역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그 재능이나 감정을 드러날 때까지 정서적인 안정과 지지, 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해줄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만에 우리 좀 관심 있는 주제였던 그 인공지능 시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까? 이제 그거에 관련된 이제 책을 좀 쓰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새로운 생각들과 아이디어 이 뭐라 그럴까, 있는 데이터를 모아서 이렇게 뭐 쓰는 책이 아니라 새로운 거를 정말 창출하는 그 창의적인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좀 집필이 좀 잘 안 되고 있어서 몇 가지 생각난 아이디어 중심으로 또 시간이 나는 대로 틈틈이 또 이렇게 라이브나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리고 여러분들과 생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좀 시범적으로 해본 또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다른 분들하고 인터뷰라든지 뭐 이런 라이브 같은 경우는 좀 미리 제가 공지를 드리고 또 하도록 하고, 또 지금 라이브 영상은 또 영상으로 올라가니까요. 또 관심 있는 분들은 나중에 또 시간 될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그 라이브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